봐봐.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세 자연수 A랑 B랑 C에 대해서 A-B 플러스 C의 값을 한번 구해보라고 했어. 자, A는 30 미만의 자연수 중에서 가장 큰 합성수래. 자, 합성수는 1과 소수를 제외한 1보다 큰 자연수를 얘기하는 거잖아. 그러면 30부터 한번 적어보자. 아, 근데 30은 미만이구나. 그럼 29, 28, 27 이렇게 적어봐서 내려갔는데 29는 소수라서 합성수가 아니지. 28이 제일 큰 합성수가 되겠구나. 그래서 가에서 A는 28인 걸 알 수가 있어. A는 28. 그 다음에 나에서 B는 260의 모든 소인수의 합이래. 자, 그럼 얘를 소인수 분해를 해봐야겠구나. 260을 2로 나눴어. 130이야. 2로 나눴어. 65야. 그 다음에 얘를 5로 나눴어. 그러면 13이구나. 그러면 2 곱하기 2 곱하기 5 곱하기 13인데 얘는 물론 2의 제곱 곱하기 5 곱하기 13이지만 소인수를 쓰라고 할 땐 요 종류별로 소인수가 뭐냐를 물어보는 거기 때문에 2하고 5하고 13이야. 그럼 모든 소인수의 합을 구하는 거라서 아, 얘네를 더해보면 되겠구나. 그럼 요렇게 더한 게 15, 5까지 더하면 얘는 20 이렇게 나오는 거다. 그치? 그러면 아, B는 20이구나. 그럼 B는 20. 그리고 다에서 아, C는 405의 약수의 개수구나. 그러면은 405도 소인수 분해를 해봐야겠다. 그러면은 405. 자, 얘를 5로 나눠볼게. 8, 5, 40, 5, 1은 5. 81은 여기 자리가 좁으니까 81은 3의 4제곱이라는 걸 알 수 있어. 계속 나눠보면. 그래서 405는 5 곱하기 3의 4제곱인데 아무것도 없으면 여기가 1제곱인 거잖아. 해서 약수의 개수는 1에다가 한 개 더하고 4에다가도 한 개를 더해서 2 곱하기 5는 곱하기지. 2 곱하기 5는 10 이렇게 나오겠다. 그러면 C는 10이라고 나오겠네. 자, 그래서 C는 10 요렇게 하나 나왔고 A가 28, B가 20, C는 10이어서 A, 자, 써볼게. 28 빼기 B가 20 더하기 10 이렇게 되면 8에서 10을 더한 답이 18이 나오겠다. 정답은 18 이런 거지. 이해가 되겠지?